감독과 어, 엠브이피 수훈갑 선수가 지금 자신들이 먼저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인터뷰를 하겠다. 네.
저희 거부할 수 있는 겁니까?
거부하긴 좀 어렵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보다 훨씬 어, 센 비제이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유명하신 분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강 감독님 그리고 엠브이피 범프리카 살짝살짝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네. 자, 지금 범프리카님이 괜히 고사를 하지만 그래도 엠브이피인데 어, 인터뷰 해야죠.
그렇죠.
자, 일단은 감독님 먼저 앉으시고, 네. 자, 감독님은 요 헤드셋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강 감독님 모셨습니다. 첫 번째 경기 굉장한 대승이었습니다. 아, 일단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희가 어, 어제 오늘 경기를 위해서 저희가 오늘 데뷔를 했었거든요.
예, 예.
어제 경기.
어허.
어.
근데 아, 이게 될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어요.
음, 어, 어, 네.
그래서 어제 제가 혼자 이제 자면서 엔트리를 짜는데 아, 누구를 집어넣어야 될지 모르겠 실력이 다 고만고만한 거예요.
아하. 선발, 예.
어.
예.
고만고만하다.
근데 오늘 경기에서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승부사들이구나. 실제 경기에서 보여주는구나.
어, <laughs> 실전이 세다.
예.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저는.
아하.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어, 은퇴를 하고 어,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하고 첫 이제 감독 데뷔전이거든요.
음흠. 예. 그렇죠.
네네네.
제가 어떻게 이제 감독을 맡아서 아, 아 근데 진짜 첫 데뷔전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마수거리 승 기가 막히겠다 하셨네요. 예. 어.
예.
그래도 그 오늘 경기에서 가장 만족한 선수가 있다라면 누가 있을까요?
음, 네네.
아, 오늘 범프리카 형님이 생각보다 좀 유,
어허. 생각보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유연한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은 저랑 같이 게임을 뛰어봤었거든요. 예.
아, 예, 예.
네네.
아, 형님 그때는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니까 마 그때는 내가 골키퍼만 봤잖아 이러면서.
어. 그렇죠. 근데 그때 골키퍼 사실 엄청 잘하긴 했는데, 아, 예.
<laughs> 예. 아, 그래서 오늘 되게 잘해주셔, 아, 모든 선수들이
음, 맞아요, 맞아요. 정말 다 잘했어요.
네네.
잘해주셨는데, 예, 정말 제가 시작하기 전에 요것만 얘기했습니다. 자, 안 다치게 하되 축구가 다칠 수도 있는 경기니까 피하지는 마세요.
안 다치고. 예. 아하.
강하게 들어가되
어.
어, 좋은 주문이었네요.
매너 플레이는 하자.
음.
예, 대신 지는 경기를 하지 않고 정말 최선을 져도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나오는 거, 예, 그런 경기를 하자고 얘기했더니 선수들이 정말 악착같이 해주더라고요.
음. 네. 아하.
예, 너무 이제 감동받아가지고. 예.
네.
근데 육 대 일까지 스코어는 날 줄은 몰랐어요.
어, 이렇게 벌어질 건 몰랐어요, 진짜로.
예, 이렇게까지는 몰랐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계속 골을 안 먹다가 예, 그래서 아, 무실점, 무실점 갈 수 있었는데 약간
한 골 마지막에 실점했죠.
아.
그런 게, 예.
아, 욕심 생기죠.
네.
네.
근데 뭐 육 대 일로 선, 일단 선수들이 안 다치고 경기를 잘 마무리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기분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하나 궁금한
예.
어, 예, 예.
예.
게, 네. 구태양 선수는 어떤 뭐 치트키인가요?
저는 풀타임 뛰는 줄 알았어요.
아, 구태양 선수가 빠지면 안 되는 게
네.
아.
이 뿌리라는 게 있습니다.
뿔?
예, 나무로 치면은 뿌리가 있어야지, <laughs> 뿌리,
뿌리, 뿌리.
뿌리.
예, 뿌리가 있어야지 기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 뿌리. 구태양이 근간이군요. 기둥이군요.
예,
어.
아하, 아하.
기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기둥은 빠, 빠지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마지막에 살짝 교체를 해줬는데 흔들릴 뻔했습니다.
그렇죠. 아, <laughs> 예.
<laughs> 살짝 흔들릴 뻔했습니다.
사건에 살짝 없었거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남은 그 이제 육 주간의 대회에서 어, 예상 성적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네. 아, 저희는 일단 오늘 첫 경기에서 얻어가는 게 많았습니다.
어허.
물론 승리를 했지만 우리 팀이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 잘 캐치를 했기 때문에
예.
네.
다음 경기에서 이제 제가 또 준비를 잘 해야 되죠.
음.
뭐 시간이 없어서 뭐 조직력이 안 됐다, 뭐 그거는 감독 잘못입니다.
네네네.
팀이 져도 감독 책임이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서 좋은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